그렇다고 해서 막 아픔을 견디면서도 끝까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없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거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본인이 비전이 없어서 그래요. 제 고민은 딱히 그리고 싶은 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림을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언젠가 업으로 삼고 싶다는 생각이야. 다만 에스엔에스를 보면 사람들은 이런 게 그리고 싶어서 그렸다라는 식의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그런 창작 욕구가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럴 때마다 현타가 오더라고요. 즐기면서 자라는 친구들 옆에서 혼자 즐기지도 못하면서 잘 그리지도 못하는 사람이 된 기분입니다. 좋아하는 게 있으면 더 열심히 그리고 즐길 수 있을 텐데 하는 부러운 마음도 들고요. 비슷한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 내가 사실 그림 그리는 거랑 맞지 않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외주를 받는 프로 일러를 지망하면서 이렇게 창작 욕구가 없어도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 어떻게 하면 그림을 더 즐겁게 그릴 수 있을까 매번 고민하게 됩니다. 어, 라고 하셨어요.
에스엔에스를 보면 다른 사람들은 막 연성도 많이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들을 되게 자유롭게 그리는데 저는 그런 거 없이 과외에서 그리는 그림이 전부거나 스터디나 이런 거를 주로 들어가서 그림을 그리거든요.
음. 네.
근데 그거 외에는 그림을 좀 안 그리게 된다고 해야 되나? '뭘 그리고 싶다.'
특히, 예.
이런 게 없는 느낌이 너무 강해 가지고 스트레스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그림을 좋아하기 위해서 무언가 어, 고민하거나 도전해 본 적이 있어요?
저는 제가 그림을 좀 자신 없어하고 그리고 싶은 게 없는 게 어떻게 보면 제 실력 문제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주로 개인 그림보다는 그런 연습들을 위주로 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실력이 늘면은 그림이 재미있어질 것 같다.
기본 네. 제가 실력이 아직 부족해 가지고 '그림이 아직 더 못 즐기는 게 아닐까?'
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 가지고.
음. 혹시 그림을 아예 안 즐기진 않았을까요? 언젠가는 조금 즐겁게 그렸던 적이 있지는 않나요?
저 옛날에는 진짜 기억도 이제 잘 안 나긴 하는데 뭐 학교 다니거나 학생 때는 뭐 연습장에 그림 그리고 이런 거를 좋아했던 것 같은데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는 그림을 업으로 삼기에는 실력이 부족하고 대학교도 그림과는 무관한 쪽으로 가고 하다 보니까 점점 안 그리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최근에는 통한 적은 없고요.
네. 즐기려고 노력은 했는데 요즘에는 '실력이 살짝 늘었다.'
아.
이런 생각이 들어 가지고 뭔가 선화나 이런 거 그릴 땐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 외에 아이디어적인 창작 욕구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부업이든 직업이든 그림을 선택을 했을 때 왜 갑자기 그림을 선택했죠?
일단 제가 직업적으로 시너지가 좋을 것 같았고 어릴 때 꿈이 이제 웹툰 작가나 뭐 일러스트 쪽을 희망하기는 했어요.
지금 직업은 뭐길래 시너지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나올까요?
아, 저는 프리랜서 작가를 하고 있습니다.
글 작가예요, 설마?
아, 네, 맞아요.
예, 느낌 이제 슬슬 좀 알겠습니다. 우선은 아까 채팅창에 한 분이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그림을 그린다면 당연히 재미가 없을 수밖에 없지요? 라고 이제 한 분이 말씀을 주셨는데, 뭐 그거는 자기도 아는 얘기일 거예요, 솔직히. 그래도 어떻게든 좋아지고 싶은데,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냐? 그게 문제인 거지. 무언가를 좋아하려고 하면은요, 그거에 대해서 좋은 계기가 계속해서 반복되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런 거예요. 누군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려면은 우리가 첫눈에 반할 수도 있지만 그 사람 만날 때마다 기분이 좋아. 그냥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항상 좋은 일이 생겨. 그러면은 우리는 그 사람을 좋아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거 외에 반대도 당연히 가능한 거죠. 만약에 내가 그걸 만날 때마다 내가 불편해. 그러면은 내는 그걸 싫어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머리로는 어, 이거를 싫어하면 안 된다고 알고 있어도요. 맨날 만날 때마다 불편하면은 네, 싫어지게 돼 있어. 딱 펜을 드는 순간 느낌이 들죠. 하기 싫다. 왜 해야 되지?
아,
이 느낌 있잖아요. 어, 뭔지 알죠? 그러니까 이거가 나오는 거는 본인이 관리를 잘못한 것도 있는 거예요. 매번 그림을 그릴 때마다 자기한테 불행한 기억을 심었잖아. 어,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불가항력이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애초에 자기가 그림을 그릴 때 불편한 상황을 스스로한테 만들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진짜 나쁜 기억이라고 하셨는데 그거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뭔가 그림을 잘 못 그리고 하니까 스터디 위주로 그림을 하거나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한번 할 때 아, 하나 과제를 해치운다 이런 마음으로 맨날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싫어질 수밖에 없어. 과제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 나쁜 끝을 자꾸 만들지 마요.
네.
아, 그리고 그림 그릴 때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그리는 것도 가끔씩 좀 자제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두 번은 그런 시도 괜찮아. 역량 테스트로서는 괜찮단 말이에요. 근데 매번 그러고 있으면은 맨날 지는 싸움을 하러 가는 거잖아요, 솔직히. 그런 그림 완성도 안 돼요.
네.
끝까지 못 해가지고 나중에는 아, 너무 지쳐, 모르겠다, 그냥 일단 끝내 이러면서 이제 대충 이렇게 후비적 후비적 해가지고 그냥 던져버리거든요, 완성해서. 그럼 자기도 어, 아, 저 그림 볼 때마다 짜증나. 힘들게 그렸는데 미완성처럼 보이고 퀄리티도 완전 구리고 꼴보기 싫어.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좀 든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거 할 때 자기가 할 수 있는 역치가 백 정도면은요, 항상 팔십 정도만 그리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그렇게 하면 천천히 조금 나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고통이 그렇게 마냥 나쁜 건 또 아니야. 내가 너무 쓸데없이 고통을 만들어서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막 아픔을 견디면서도 끝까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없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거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본인이 비전이 없어서 그래요.
아,
왜 그림을 그려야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거야. 왜냐면 사람이 저 세상 끝에 무지갯빛 세상이 있어. 그거를 내가 확실히 알고 있어. 그러면은 그 길이 불지옥 같아도 견딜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어, 생각보다 사람이 쉽게 그렇게 돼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림을 배우는 의미가 뭐예요? 왜 해요?
제 그림 실력이 늘고 궁극적으로는 프로 데뷔를 희망하고 있으니까 좀 더 꿈에 가까워질 수 있다?
음. 프로 데뷔하면 뭐가 좋아요?
아, 돈을 벌 수 있다?
지금도 돈 벌고 있잖아요.
그, 그러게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게 그런 거예요. 뭔 느낌인지 대충 알겠죠?
네.
네, 돈은 지금도 벌고 있어. 굳이 그림으로 돈 벌어야 되는 이유가 따로 또 있나요?
그냥 좋아했던 거기도 하니까 좀 잘하고 싶고 이걸로 직업도 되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잘하고 싶을 때 잘하고 싶다는 느낌이 조금 디테일이 달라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자, 잘하고 싶다고 본인이 얘기했죠. 그림도 잘 그리고 싶고 누구나 다 잘하고 싶어.
네네네.
잘 생각을 해봐요.
<laughs>
공부도 잘하고 싶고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이왕이면은 얼굴도 이뻤으면 좋겠고.
네.
근데 그거는 누구나 그래. 근데 그걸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되게 피상적인 잘하고 싶음이에요. 그거는 비전이 아니야. 자, 피상적인 거랑 진짜 비전의 차이는 뭐냐면요. 내가 상상할 수 있냐 없냐야. 자, 다시 한 번만 해보죠. 본인이 일러스트레이터가 됐어. 자, 그럼 뭐가 바뀌어요, 인생에서?
제가 일러스트를 그린다?
그게 어떤 느낌인데?
그냥 어릴 때 좋아했던 걸 직업으로 삼았기도 했고,
아니야, 그거는 추측이고 본인의 삶이 어떻게 바뀌냐고요.
네. 많이 크게는 안 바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정확히 얘기하면 상상되지 않을 거예요.
아,
상상이 안 되는 거는 본인의 감정에 영향을 못 줘요. 내가 그렇게 하면 아마도 조금 더 보람차지 않을까? 그건 생각이고 뭔가 벅찬 느낌이 이렇게 있어야 된단 말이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만약에 본인이 일러스트레이터가 됐어. 내가 모르는 작가분의 소설 표지를 본인이 담당해서 그게 출간돼가지고 운 좋게 랭킹에 떠 있는 걸 봤어. 그래서 내가 맨날 가던 뭐 그런 데 갔는데 내가 항상 소설로 걸려있던 거가 이번에 일러스트로서 내가 거기 걸려있는 거야.
네. 어, 그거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떤 기분일까? 어, 이게 느낌이에요. 이게 비전이야.
아,
이런 걸 딱 생각하다 보면은요, 벅차. 아, 진짜 되고 싶다.
네.
이 생각이 이제 감정적으로 이렇게 올라오죠.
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부터 그림을 그릴 때 그거를 상상하면서 그릴 수 있어요.
아, 신기해요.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진짜 없, 없어가지고.
어. 그냥 해야 된다는 생각만 그냥 이성적으로 박아놓고만 있으니까 스트레스만 받는단 말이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최대한 자세히 상상을 해보는 거야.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떤 행복을 얻을 수 있지? 그런 걸 찾아가다 보면은 정말 행복한 순간을 내가 찾을 수 있어요.
왜 그런 선입견이 있잖아요. 예술하는 사람들은 되게 열정적이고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엄청 사랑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이 있었는데 저한테는 그게 없었던 것 같아서 좀 되게 슬펐는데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어릴 때가 훨씬 그림 그리기가 즐거웠던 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디즈니에 갈 거야 아니면은 뭐 애니메이션을 만들 거야, 웹툰을 만들어서 나도 저기에 올라가면 좋겠다, 뭐 멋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돈을 벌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현실적으로 돈 쪽에 맞춰지게 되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뭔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돼서 어떤 식으로 했을 때 여기서 오는 성취감은 어떨 거고 이런 거를 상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른이 되면서 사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내가 지나가면서 한번 물어봤던 거 기억해요? 어렸을 때는 어땠어요? 라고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예요. 어렸을 때는 분명히 그게 비전이 있었거든. 지금 조금 더 나이 들었으니까 그거를 구체화할 수 있어. 옛날엔 그냥 웹툰 작가 되고 싶어 막 하면서 막 어, 내가 만든 만화 약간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지 막 이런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조금 더 어른이 됐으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약간 웹페이지에 랭킹 몇 위에 올랐겠다 막 이런 것들. <laughs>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구체화되기는 하지요.
매주 일요일 여섯 시 생방송.
로망 같은 게 있어야 하군요. 그러니까요. 어, 로망이 있어야 돼요. 맞아요. 사람들이 그거를 너무 많이 무시해. 저는 일러레의 아이돌이 되는 게 꿈이에요. 오, 이 기회에 여러분 꿈을 다 듣게 되는군요. 전 제 그림이 피규어화 되는 게 꿈이에요. 유명한 작가분들 보면은 그분 작가분 걸로 피규어가 나오고 그러잖아요. 어, 그거는 저도 안 해봤는데 멋있는 꿈이네요. 웹툰 작가 돼서 팬들이 생일 카페 해주면 좋겠다. <laughs> 어, 꽤 구체적인 소망이군요. 근데 이게 그냥 아 그러면 좋겠네, 어 그럼 재밌겠네 이게 아니고 막 이렇게 듣는 순간 머릿속으로 이렇게 느낌이 상상이 되어야 돼. 현실에 적응하고 사느라 어떤 구체적인 꿈을 품고 사는 법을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덕분에 다시 가슴을 뛰는 느낌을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행이네요. 그걸 느꼈다는 게 어, 아주 감동이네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예측해서 얘기를 한 거지만 그게 또 운 좋게 맞기가 힘들거든요. 한번 제가 얘기한 거 말고도 한번 자기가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일러스트레이터가 되면 내 인생이 어떻게 바뀌는 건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